네, 안녕하십니까, 까치입니다. 삼부토건 어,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십자가 모양 나오고 있죠. 결국에는 이게 무슨 말이라고요? 세력들이 수급을 모아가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제 요 모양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영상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영상의 영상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 일 전 저번 주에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요 내용 나온다 하고 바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십자가 나온다 하고 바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 차트 모양이 나오기 전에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수급 흐름, 정치 세력 어떻게 패턴을 가져가고 그 수급들이 들어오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차트가 나오고, 이게 우연처럼 보일 수 있는데 우연이 계속되면 그것 또한 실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몇 번째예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째. 그러니까 계속 지금 여섯, 일곱 번째 동안 여러분들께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따라오라고만 말씀을 드렸죠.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영상에서 증명이 되고 있잖아요. 그쵸? 자, 여기 영상들 보세요. 영상의 영상이잖아요. 영상에서 이렇게 나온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날 그대로 나오고, 그리고 이 전에 전에 영상들 전부 다 제가 차트 나오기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다 드렸죠. 여기 자리, 여기 자리, 여기 자리, 여기 자리 전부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크게만 잡아도 네다섯 개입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는 요 수급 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명확하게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삼부톡에서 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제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어, 필요하신 분만 빠르게 들어와서 배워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요한 내용 어, 오늘도 한번 보면서 과연 세력들이 지금 어떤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어 할까, 그리고 그에 따른 수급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자, 바로 오늘 나온 내용인데 삼부토건 주가 다시 반등할까, 우크라이나 재건협력단 회의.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주가가 바닥에서 반등이 되는 부분에 대한 명분을 내세우고 있죠. 그러면서 뭔가 또다시 뭔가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요거 나오고 반등 나오면서 금요일날 요렇게 만든다 했죠. 빨간색으로 할게요. 빨간색으로 여러분들 이해 돕기 위해서. 자, 금요일날 요렇게 반쯤 오르면서 간다. 그리고 오후에, 이게 오전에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게 오전에 나오면 오후에 한 번 더 급등 나오면서 그 다음날 갭 상승 자리까지, 그 다음날 갭 상승 자리까지 요렇게 나온다고.
요게 언제 나왔어요? 바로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전부 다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것도 언제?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요때 금요일이었죠. 요때 둘 다 금요일 날. 자, 보여드릴게요. 금요일, 금요일. 정확하죠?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날 어, 관련된 기사 내용 내보내면서 급등, 급등. 그리고 올렸다가 바로 빼기. 똑같은 패턴 그대로 나옵니다. 내려갔다가 금요일 날 올리고, 내려갔다가 금요일 날 올리고. 너무나도 똑같은데 아직도 이거 삼부토건으로 수익 못 보고 있다? 이제는 그런 핑계 댈 때가 아닙니다. 바뀌어야 될 때고 움직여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삼부토건으로 단 한 번도 수익 못 봤다 하시는 분은 제 얘기를 한 번도 안 들어보셨던 분이거나 아니면은 제가 얘기한 내용에 대해서 계속 반발심만 갖고 있으셨던 거예요. 제발 시키는 대로, 모르겠으면 못하겠으면 잘 모르면 잘 아는 사람 따라하시고 물어보시고 배워가세요. 아시겠죠? 아직도 수익에 대한 갈망이 많으신 거 아는데 모르면 배워야죠. 수익이 내고 싶으면 수익을 잘 내는 사람을 따라해야죠. 자, 거기다가 거기다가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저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정치, 정책 세력들은 개인 창구도 이용한다. 요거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던 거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창구 보시면은 오늘도 굉장한 수량의 물량들이 들어왔어요. 그것도 이례적인 개인 창구의 돈에, 개인 창구로. 그리고 기타 법인 내외국인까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세력들이 작정하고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자, 지금 하나 공개 또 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또 들고 온 내용들 중에서 공개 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자, 바로 이겁니다. 라덕연 게이트라고 해서 계속 이제 작전 세력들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거 바로 투자자 명의 휴대전화로 주문하고 감시망을 피한다. 그러니까 감시망을 피하기 위해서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개인 계좌, 개인 계좌 창구를 통해서 개인 계좌 창구를 통해서 분명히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요? 바로 투자자 명의, 개인 투자 명의 휴대전화로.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금감원에 안 걸리겠죠. 보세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명동 사채 대신 이제는 개인 투자자 돈 끌어모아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것도 저는 돌려 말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개인 투자자 돈을 끌어모은 게 아니라 개인 차명 계좌를 끌어당겨 와서 이런 식으로 엠티에스를 이용해서 다수의 계좌와 다수 아이피를 통해서 매수를 했다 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개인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끌고 들어올 수가 있냐고요.
다 같이 합심해서 말이에요. 합심해서. 그게 사실상 이 높은 자리에서 가능한가 이 말입니다. 여러분 가능하세요? 지금 이 높은 자리에서 나는 들어갈 수 있다. 내 있는 자금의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내가 일억 있다면은 내 전재산이 일억인데 내 여기다가 팔천만 원, 구천만 원 다 들어갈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영상 끄셔도 좋아요. 제 말 안 믿으셔도 좋아요. 근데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바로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진짜로 내가 여기서 확신이 없으면은 들어가기가 쉬운 자리가 아닙니다. 절대. 근데 그런 자리에서 내외국인 기타 법인 그리고 외국인들 자신 있게 들어가죠. 투심 보세요. 자기 돈 운영하는 것도 아니면서 굉장히 많은 돈들 들어갑니다. 맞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이 많은 돈들을 가지고 뭘 하려고 하겠어요? 수익 보려고 하, 수익 보려고 들어왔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그쵸? 그러면 우리는 이 수급 따라서 내일 반등 주면서 매수 나오는 거 같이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고. 아시겠죠? 이 수급 따라가서 수익 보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가? 저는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때까지 영상 이렇게 많이 촬영하면서. 자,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재명과 이낙연 이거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이 지금 대표, 당대표와 전 당대표, 국무총리도 하셨던 분. 이게 왜 중요하다 했어요? 이거 관련주기 때문에 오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낙연 관련주들 전부 다 올랐나요? 전부 다 오르고 있진 않습니다. 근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 재건까지 엮여 있기 때문에 어, 두 번 오를 수 있다고. 양수겸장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바로 요런 종목입니다. 테마가 두 개 이상 끼어 있는 종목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낙연 이 국회의원님에 대한 내용들 검색해 보시면은 하나도 안 나와요. 조용합니다. 마치 태풍 전야처럼 조용하죠. 오히려 이런 내용들을 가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정치적인 얘기 가리기 위해서 뭔가 뭐 이번에 나왔던 사건에 대한 발언들 요런 것만 나오고 한 팀 되나 안 되나 뭐 이런 내용들은 전부 다 묻혀 있어요. 맞죠? 맞죠? 다 가려져 있습니다. 내용 딱 하나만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거 제가 지어낸 얘기 아니니까 검색 딱 해서 이재명 지금 당대표님 검색하면 뭐가 나와요?
보세요. 계속 검찰 출석하는 내용들, 어, 뭔가 체포안에 대한 내용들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이 민주당 쪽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다음 B 플랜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게 누구 눈에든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금들이 계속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야. 삼부토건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의 수급을 통해서 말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재료들 통해서 또 이번 주말 대보세요. 분명히 우크라 재건 얘기 나오면서 반등 줄 것이고 급등 줄 것이고, 거기다가 명낙회동 얘기 딱 한마디 나오면 상한가 간다고요. 이게 삼부토건의 시나리오가 될 겁니다. 진짜로. 결국에는 만원 근처까지 올라가는 그런 또 기염이 나오겠죠. 육천 원 넘어가는 흐름이 결국 나옵니다. 이 흐름이. 보세요. 이때도 올라갈 줄 알고 이렇게 탔겠어요? 자, 요거만 확대해서 볼게요. 이때도 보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몇 번을 했는지 모릅니다. 이때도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겠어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결국 똑같은 흐름이 나온다니까. 근데 대세 흐름을 만들 때는 결국 한번 크게 눌렀다 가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자, 다시 지금으로 돌아올게요. 보세요. 지금 대세 흐름 만들기 위해서 두 번이나 쉬어가는 흐름 나왔어요. 두 번이나. 원래 보통 한 번만에 쭉쭉쭉쭉 쌓아 올리는데 총선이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기간이 남아있고 그에 따른 흐름을 계속 유지시켜 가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계단식의 흐름을 만들어 가는 거라고요. 자금, 자금의 탑을 쌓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받치고 물량 받치고, 그쵸? 그리고 그 다음 층에서 또 물량 받치고, 그 다음 층에서 물량 받치고, 그 다음 층에서 물량 받치고, 이러면 쉽게 안 무너지겠죠. 이 밑에서 잡았던 물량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렇기 때문에 급락도 쉽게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쫄고 들어가지. 많은 이 외국인 애들은, 세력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는 쫄지 마시고 정확하게 수급 보면서 같이 매매를 하자고요. 자, 삼부톡에서 여러분들 어, 계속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삼부토건으로 절대 손실 보시거나 혹은 괜히 진입하셔가지고 손실 그대로 실현하는 일 없도록 좀 대응을 꼼꼼하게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부톡에서 기다리고 있도록 할 테니까요. 삼부토건으로 꼭 크게 수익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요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